와, 씨발.
천둥이 하나 더.
잠깐만. 나 크리스탈 나왔어. 크리스탈 1200.
와우.
야, 다 먹. 일단 여러분들 유화 혹시 유화가 될 수도 있으니. <laughs> 자, 오늘 네, 리온님 모시고 하는데요. 유튜버시고 리온 옆에 계신 리온님도 유튜버세요. 유튜버시고 핫게임이 있지만 네, 오늘 힐링하러 오셨답니다. 맛보기 겸 <laughs> 인사 한번 드려.
안녕하세요. 옆 동네에서 <clears throat> 개 망게임하고 있는 리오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게임 하시는 거죠?
알면서 묻지 마세요. 짜증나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렇답니다. 네.
키키키키.
아유, 힘드시겠어요 항상.
어떻게 같은 원산지가 같은 곳인데 왜 맛이 다르지? 족같네. 지금 밖에 안 나오네 여기. 아니 분명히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음식인데 왜 한쪽은 상했지?
진짜 웃기네요.
한쪽만 음식이 상한 게 좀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도 신기해요.
예?
같은 텐센트인데 저기는 왜 아무것도 안 하는지 모르겠네.
아니 뭐 요리 식당에서 같은 게 나왔는데 한쪽만 상하면 말이 되냐고요.
아, 뭐 맛있는 게임 오셨으니까 또 힐링 하셔야죠.
거긴 폐지 잘 나오나요?
델타 폐지 잘 나오냐고요? 뭐 리오님한테 직접 물어보시면 됩니다. 지금 경험하고 계시니까. <laughs> 후이님이 아바에서 오시네요.
존나 잘 나와요. 그냥 이거 하세요 그냥. 그 적고 일로 넘어. 합류하면 편해.
아, 그리고 10월 4일부터는 하드 솔로 모드 나온다 하니까 잠깐 또 기간제 같은데 저는 그때 좀 달리겠습니다. 하드가 확실히 맛있었어. 솔로 제가 그때 해보지 못했거든요. 전에. 이게 주마다 한 번씩 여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뭐 내일 또 리오님 합류하신다면 같이 하고, 저야 뭐 지금 맞는 사람이, 솔직히 저한테 맞는 사람 리오님하고 그 전에 같이 했던 다른 지인분들이 가장 잘 맞는 분들이야.
키키키키그트.
일로 가자. 혹시 모르니 컨테이너부터 먹자.
이런 데도 있구나.
13번 훈련병 낙하 준비 되었습니까?
응, 알바노. 내가 먼저 갈 거야.
강하!
나 훈련병 번호 281번이다.
<laughs>
오, 속도감 장난 아닌데.
다리 부러지니까 일로 점프하게 해놨다. Thanks. Let's go, my brother. 뒤에 발소리. 아, scav다 이거. 레이더 조심하시고 보스 조심하시고.
보스인데 졸라 세네 진짜. 아까 만났는데. 이게
레이더 다 컷. 어씨, 뭐야.
뭐임?
Scav, scav. 내부 진입하고 나 스캔 한번 할게. 뭐야. 나 스캔 켰어? 위에 적 제로. 일단 제로.
일단 여기 안 온 것 같은데? 문이 왜 열려있냐? 왜 저기 안 왔거든?
이게
근데 바로 위에, 저거거든? 진입할게.
나 올라옴.
Flashing drone out.
너 하나 더 다운?
어.
아, 하나 더 킬인데?
확실이야?
어.
나 금고 봐. 들어갔어. 금고 안 뚫렸다. 바로 털게.
이게 뭐 따라가는 모션이야. 와, 이 보갑에다 그거다.
실랭크로 다르구나. ESP 올라가고.
음.
근처 유저 있는데?
어우, 중간이 아니라 완전 캐주얼하게 만들었네.
그래? 나 궁 70%? 아, 60%?
오. 나 수술금?
Blinding one.
하나 많이 때렸어. PMC야. 눈앞에 있는 거.
음. 나 수술해야 돼.
해. 걔 돌진한다. 건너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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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갔어. 건너편에 있다.
Move there.
응, 건너갔어, 건너갔어. 있어. 계단 쪽 하나.
Watch out for the flash.
나 반대편으로 뛰음.
응. 잠시만요. 핑 쪽에 있으면 애들 계단.
Heading to this place.
나이스.
하나 다운.
네. 하나 다운. 둘 다 넉다운. 아직 넉다운이야.
나이스.
하나 또 오는데, 이거? 또 한 팀 더 오는 것 같다. 천천히.
밖에 찍었어? 하나.
아, 확인. 하나 더 다운. 나 비읍 좀. 천천히. 나이스.
끝.
나이스. 나이스. 뭐야. 미쳤는데? 야무진데요?
아이씨, 대가리가 온전한 애들이 없어.
수리키트 안 가졌어?
아, 잠깐만. 아, 맞네. 갖고 왔네.
이야, 다 쓸어 담으셨네?
Flash out!
유사다, 유사다. 아, 씨발. 나 많이 나갔어. 밖에 있어, 밖에 아예. 외부에 있어. Thanks. 한 팀 더 있다, 이거. 한 팀 더 온다.
음.
1층에 있어.
내 앞에 있는데 사운드가?
하나 컷. 확킬인가?
이거 확실이야.
네, 끝났다.
이게 친구인가 보네. 이거 형 먹어. 내 M4다.
그렇지. 노트북을 먹어야 됩니다.
키키키키키.
노트북 언제 팠대? 이거 너가 팠냐?
<laughs> 어.
존나 빠르네. 본인 실력에 비해 너무 허접하대요.
걍 구렘맵 하드 보내면 말 달라질 듯.
내가 봐도 그럴 것 같아. 근데 뭐 본인이 잘한 것도 재능이야. 유주 죽어있네. 근데 리오 실력이면은 저도 이해는 해요. 이 친구가 매우 이 정도 <laughs> 노멀은 너무 쉬울 거예요.
스타시티즌 very hard 가면 됨.
스타시티즌 거기는 좀 진짜 애들이 그냥 완전 와 그냥 풀무장이던데. 그냥 한번 가봤는데 답이 없더라. 거긴 진짜 넘사더라고.
아하. 키키키키.
한번 가봤는데 거긴 3인큐 아니면 못하겠더라 그냥.
포비드는 4번째 맵 하드죠.
아 맛있다. 35만원. Not bad. 한 값은 나오겠다. 뜨긴 뜨게 돼 있네. 하드는 뜨네.
중고에서 팔 테니?
하드는 뜨네요. 노멀이라서 안 뜨구나.
한 두 마리 더 뜨긴 떠요.
페이데이는 뜬다고.
바로 딸릴까 이거 먹고 갈까요?
다 먹고 가자. 한슬 해버려 그냥. 발소리 겁나 많이 들린다.
깜짝이야. 깜짝이야.
공부 딸게.
저기 25 자리 먹을
음,
여기 총소리.
조심해요.
정문 쪽에 총소리. 저기 현장 쪽에다 사람 있나 보다.
와, 개맛있긴 하다.
근데 이 게임을
K16
음?
K41.
오, 중국이.
사람 좋았어?
예.
응? 어디?
방금 쪽, 아까 우리 왔던 쪽.
옆 작은 집, 옆 짝집? 그 시작점 쪽 집 안에 있어.
여기.
어,
저 안에 있었어요.
확인.
발소리가 들어오구만.
깨고. 봤어요? 상대 깨벽 앞에?
Blinding them.
여기도 왼쪽에 있어요. 하나.
Decoding enemy signals.
못 썼어? 존나 많네. 여기.
그리고,
여기 연막?
네.
제 박스. 저 들게.
응.
여기 안에. 많아요. 집 안에.
2층?
수류탄.
길 잡아. 하나 컷.
네?
또 하나 컷.
나이스.
하나 킬.
나온다. 다 잡았네.
다 잡았다고?
끝이요?
끝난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하나.
아니, 아니, 아니.
하나 어디 내려갈게요.
더 있어요, 더 있어요. 조심해요, 조심해요.
내려갈게요.
어.
여기 올때. 나이스, 둘 잘 나갔다.
아이, 고생이십니다.
또 밀어야 돼.
무엇을 토할 것이냐?
오!
노템.
오, 오.
이아미스.
그 노템 중에 가장 효율 잘 나오는 거. 아니, 가장은 아니다.
있어.
안쪽 클리어하고 캐스 할까요? 안 그러면 캐스 먼저 하고 안쪽 진행할까요?
패스 그냥 진행하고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듯. 어차피 거기 그거나 그거나 할 듯. 내가 볼 때 1맵이라서 그냥 약 보고 하더라고. 타갑 들고는 약간 얄팍한 애들이 많은 것 같아. 있다, 아직 안에.
여기 연막 깔아줘?
아니, 괜찮아, 괜찮아. 원래 이거
피해봐.
Now we get in. Be ready to clear the garrison and seize the air defense facilities.
이렇게.
Connected to the air defense network.
2층 조심.
네, 정리하고.
Missile activated. Time for them to suffer the consequences.
네, 2층 와가지고. 도와줄게요.
Flashing drone out.
Missile launch successful. The dam gate has been destroyed.
왼쪽 새우컷.
Use the drill to breach the vault.
좌우 틈새
여기 조심해야 돼요. 갑자기 확 나올 수도 있어요.
Heading to this place.
여기 상자 털렸어, 위에.
Blinding, watch out for the flash.
도깨비 scav 가져왔어.
Enemy down. Loading new mag.
이렇게 할게요.
아헤.
설치.
Drill activated. A Guard is coming.
Anyone need this?
Hold your ground.
같이 털게요. 보니까 여기 개구 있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This way.
이거 stun 한번 보내고 건시는 거 잡자.
Door's open.
얘네가.
Crack as many safes as you can.
안전하게 잡자, 안전하게. 레이더 빡셀 거야. 바로 앞에.
Enjoy the light show.
Watch out.
더럽게 안 죽어, 씨.
Hurry up and get it done.
이게 다 금고예요. 분명 another 올 거거든요.
대기방 끝.
바이러스?
Nice work. Get out now.
와, 씨발.
손 뚜니 하나 더.
잠깐만. 야, 크리스탈 나왔어.
네?
응?
크리스탈 1200.
와우.
야, 다 먹어, 다 먹어. 나 욕심 안 부릴게. 다 먹어.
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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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유저 어때, 유저 어때, 유저 어때.
저 공격 한번.
자, 내가 한번 할게.
내가 방.
Tracking enemy.
다, 다 끌, 다 끌.
오케이, 오케이.
Watch out for the flash.
개구 올라가, 개구 올라가. 거기 노려봐, 노려봐. 내가 꽂을게, 여기서는. 자, 헬멧 깨졌어. 개구로 들어갈게. Nice.
하나 다운.
헬멧 수리 좀 한 번만 할게. 천천히 해봐.
Flash out.
아, 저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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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조금 더, 조금 더. 어우.
빨리 갈게.
야, 욕심 안 부리게 다 먹어.
네, 히카리님 저 살려야 돼.
Giving aid.
히카리님 저 살려야 돼.
아, 다 먹어, 다 먹어. 그냥, 씨. 와, 끝났다, 이거는 진짜. 1200.
아, 나 심장마비 올 것 같아.
1200은 쩔었댄.
아, 젤리야, 그래도 네가 서브한 거 형이 마무리해줬잖아. 한잔해.
근데 진짜 심장마비 올 뻔했어요, 방금.
네, 엄청 많아, 아이템. 대박 났다, 이번에. 개인당 200 뽑겠는데요?
하는
아, 먹어, 먹어. 나 안 먹고 있어, 어차피. 다 먹어, 다 먹어.
Take a look at this.
아, 로또 됐다, 진짜. 와, 이게 나오네. 와. 페이데이 이제부터 열심히 하겠습니다. 씨발, 이게 사기네. 페이데이가. <laughs> 나오네. 아.
아니, 걘 다 먹어. 나머지 다.
오케이.
아, 어차피 다른 애도 먹을 게 없네, 이제.
응.
그냥 다 팔았을 거야.
일단 안 보여.
여기도 있고.
헬스인데 한거 같아.
아, 오늘 리오, 어? 체험시켜주고, 여태까지 도와준 게 많으니까 복 받은 것 같아. 응. 억울해하지 마라. 그냥 한 번에 주겠다. 3분 48초.
다이아 뜨는 건 처음 본다.
저도 처음이에요. 지금 어안이 벙벙해. 리오 이제 한 소리 하겠다. 저 사람은 게임사가 밀어줘도 항상 안 한다니까, 저거. <laughs> 이끼님 기다리자. 혹시 몰라. 먼저 나가, 먼저 나가.
어, 아니, 나가세요, 나가세요. 나 다 왔어, 다 왔어.
아, 혹시 몰라서 그래. 이 게임. 이런 게임은 항상 몰라요.
억까당하지 않아.
진짜 혹시 몰라.
근데 아까 진짜 제대로 억까당해갖고. 다 잡고, 파란색 다 잡고 이제 묶어서 파밍하려 했는데, 갑자기 껴갖고 못 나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와. 항상 그래.
갑자기 껴갖고 이동이 안 돼서 떠버렸어.
아, 심지어 이거 이번 거 녹화 제대로 됐어요. 해놔가지고.
아, 개꿀, 개꿀.
아, 야, 미쳤다, 그냥.
완벽하다, 완벽해.
다이아 떴어. 와, 삐까반짝하다, 그냥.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팔어? 이거 장식으로 그냥 냅둬야겠다, 그냥.
와, 다이 아니어도 노템으로 너무 먹었어.
그러니까. 이미 본전을 뽑았었어.
이거 다 받은 거 아니야?